이게 입양하세요를 하다 보면 진짜 신기한 게 <laughs> 꼭 서버마다 거지분들이 한 분씩 계셔요. 이게 정말 신기해요. 지금 이 거지분이 한 푼 줍쇼 이랬는데 한번 이분에게 접근을 해볼까? 살며시 내려가야지. 살며시 조용히 조용히 접선을 하겠어. 오, 이미 착한 유저분이 계셔. 제가 아이템 드릴게요. 진짜 입양하세요 착한 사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. 감사해요. 아이템을 받았나 보다. 와, 따라오래. 어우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친구분이 저한테 순간이동 했는데, 아, 내 이름 얘기하지 말아요. 아, 쉿, 쉿, 조용, 조용, 조용. 지금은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. <laughs> 지금 걸리면 안 돼. 가요, 가. 제발, 제발 가주세요. 아, 역시 눈치 빨라. 아, 고맙습니다. 진짜 눈치 최고. 아차차. 오, 나 저 사람 한번 따라가 봐야겠다. 오, 착하신 분인 것 같은데 나도 한번 따라가 볼까? 뭐야, 왜 출발 안 했어? 아, 걸리겠다, 걸리겠다. <laughs> 빨리 도망가야지. 갑자기 저 사람들 왜 내려? 안 되겠어. 대나무 헬리콥터 타고 도망가자. 나 들킨 거 아니겠지 설마? 아닐 거야. 일단 저 거지를 도와주는 이 착한 사람을 한번 쫓아가 봐야겠어. 이 사람이 진짜 착하면 난 이 사람에게 진짜 좋은 걸 드려야지. 와, 진짜 이렇게 입양하세요에 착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게임이 번창하는 거예요. 정말 여러분들도 정말 착하시지만 이런 착한 분들이 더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뭘 봐. 나 들킨 거 아니겠지? 나 진짜 들킨 거 아니겠지? 아! 도라에몽. 잠깐만. <laughs> 이런, 걸렸다. 아, 걸렸다. 이런. 걸렸어. 와. 아, 깜짝이야. 아, 자꾸 친구분이 순간이동하는데 깜짝 놀라 죽겠네. 님, 가요. <laughs> 지금 들키면 안 돼. 일단 대나무 헬리콥터로 따라가 봐야겠어요. 아, 좀 조심히 좀 따라갈걸. 아. <laughs> 나 진짜 미행 잘하는 것 같아. <laughs> 잘 안 보이게끔. 지금 이 BBOKVVVR님이 거지분을 되게 도와주고 계시거든요. 와, 오토바이 드릴게요. <laughs> 아, 이 미행하는 재미가 있네 이거. <laughs> 완전 재밌어. 착한 사람 미행하기. 되게 착하다 진짜. 와, 진짜 나 감동했어. 이게 입양하세요 하면서 사람들 왜 이렇게 착해? 우리 민뚱이를 봐서라도 도와주세요. 우리 민뚱이는 지금 내 인벤토리에 자리 있는데 <laughs> 민뚱이를 여기서 팔아먹어? <laughs> 이 해거지 보소. <laughs> 이거 이런 진짜 웃기네. 우리 민뚱이를 이런 지금 <laughs> 이런 거에 이용하다니. 아, <laughs> 이 사람 뭐 받았나봐. 감사해요 하는 거 보니까.
근데 진짜 이 BBOKVVVI님이 거지분들을 다 도와주고 계시는 거 보니까 마음이 진짜 선량한 것 같습니다. 좀 더 미행할 필요가 있어요, 이 사람. 좀 더 미행할 필요 있어. 와, 이 사람들 되게 훈훈하다. 이 거지분이 또 거지한테 뭘 줬나봐요. 이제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러고 더 좋은 거 못 드려서 죄송해요 이러고. 저 사람 따라가야겠어. BBOKVVV. 아, 진짜 착한 사람 투성이야. 어디 갔어? 추적은 제대로 해야지 안 들키게끔. 따라와 보세요. 와, 또 뭐 도와주려나 봐. 와, 또 자동차 <laughs> 태워가지고 또 데려가는 거 봐. 따라가, 따라가. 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 아, 안 돼, 안 돼. 주택지구로 간다. 아, 이런, 이런. 나도 주택지구로 가야겠다. 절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미행하고 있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? 아, 이런 나무 때문에 안 보여. 차가 여기서 멈춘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볼까? 아, 여기 있다. 차가 여기 있고 여기가 이분 집인가 봐요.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면 걸리니까 아이디를 바꾸겠습니다. 아이디를 밀라이몽이 아니라 손님. <laughs> 손님으로 찾아갈게요.
돌아가는 꼴이 아주 엉망진창이군.
아, 이런. 아, 도망쳐. 아, 걸린 것 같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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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이런 이런. 아, 이런 걸렸어. 아, 걸렸어요. <laughs> 아, 계속 따라온다. 아, 큰일 났다. 아, 이 진짜 이 몰카 실패입니다. 아, 진짜 몰카 실패야. 아, 어쩔 수 없지. 와. 아까 실은 뒤에서 훔쳐봤어요. 거지 도와주는 거 보고 되게 감동했습니다. 진짜 착한 사람이 많구나. 진짜 감동했어요. 진짜 원래 자주 거지분들 도와주시나봐요. 아니, 이분이 진짜 공섭이었고 그냥 모르는 서버에 들어갔고 이 사람도 저를 이제 모르고 친추가 안 돼 있으니까요. 근데 거지를 그냥 도와주는 걸 보고 진짜 이 사람은 진짜 찐으로 착하구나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, 와, 하루에 이 숫자예요. 샵으로 표시되는 거 숫자인데 어쨌든 숫자가 이게 샵이 두 개가 떠 있는 거 보면 두 자릿수 이상 도와준다는 거잖아. 님, 진짜 이런 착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입양하세요라는 갓겜이 더 흥하는 겁니다. 님에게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나는 포션 드려도 될까요? 마음 같아선 정말 다 드리고 싶은데, 뭐야? 머리에 딴 사람 타고 있었네? 와, 하마터면 이 사람한테 줄 뻔했네. 와, <laughs> 진짜 언제부터 머리에 있었지? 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진짜 이 사람은 받아도 돼. 정말. 거래 드릴게요. 아, 진짜 이분은 드려야 됩니다. 나는 포션이 하나 있거든요? 아, 잠깐, 내가 거래줘야는데 이분 바로 다이렉트로 거래하는 거 봐. 성질이 조금 급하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분에게 <laughs> 바로 거래. 이분 성질이 엄청 급한데 일단 나는 포션을 드릴게요. 제가 진짜 몰래 몰래 지켜봤고 진짜 이 사람은 좀 된 사람이다. 아, 이 와중에 나한테 이중 유모차랑 오토바이 주시는 거 봐. <laughs> 물론 이 나는 포션에 비해서 값어치가 없는 아이템들이긴 하지만 이 사람의 정말 됨됨이를 제가 봤거든요. 정말 이 사람은 나는 포션을 그냥 공짜로 드리고 싶습니다. 하, 진짜 거래 성공했고요. 앞으로도 입양하세요의 불쌍한 분들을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. 당신 같은 분들이 많을수록 정말 이 게임이 빛이 납니다. 정말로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밀라에몽의 대형 선물 이벤트. 자, 이 사기꾼 산타한테 이 초대형 선물을 사가지고 터널 앞에 있는 거지들에게 나눔을 할 건데 그 거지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. 와, 그런데 이 산타는 진짜 초창기부터 입양하세요 해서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을까. 진짜 부럽다, 부러워. 일단은 이 초대형 선물 상자를 사가지고 가자. 이 큰 선물 상자를 거지들이 받으면 얼마나 좋아하겠어. 바로 터널로 가야지. 얘들아. <laughs> 자세 왜 이래. 금방 갈게. 아! 얘들아, 금방 갈게. 기다려. 이야. <laughs> 쓰레기통입니다. 심지어 나랑 스킨이 똑같아. <laughs> 원래 스킨이 똑같아. 아, 이런 분에게 나눠드려야지. 아이템 주기, 백팩, 초대형 선물. <laughs> 까보세요. <laughs> 까보세요. 아, 귀여워. 가만히 있어야지. 저기서 만약에 레전더리가 나오면 하나 더 줘야겠다. <laughs> 계속 감사하대. 기분이 되게 좋다. 진짜 좋은 거 나와라 제발. 과연! 아, 레어. 아, 이분 하나만 더 드려볼게요. 아이템 주기, 백팩 하나 더, 하나 더 까봐. <laughs> 아이디가 돈이래. <laughs> 레전더리 나오시면 레전더리 아이템 드려요. <laughs> 하나 더 까봐. 아, 다음 거지. 거지 없지? 그래, 거지 없네. 다음 서버로 가야겠다. 선물 상자를 드려요. 거지분이 어디 있나? 거지들은 꼭 앉아있는단 말이야. 딱 봐도 지금 보이잖아. 이거 봐봐. 내가 이 사람 거지일 줄 알아서 도와주세요. 소매 넣기 해볼까? 아이템 주기, 백팩. 과연 어떤 리액션을 취할까? 물이라도 아니 마음이라도 알아주세요. 힘들어요. 한번 까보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.
과연. 오! 3중 유모차. 아, 아깝다. 레전더리 나올 수 있었을 텐데. 까비. 사기 당했어요. <laughs> 앞에 있어. 사기 당했어요. 아무거나 주세요. <laughs> 당신도 하나 드릴게요. 자. <laughs> 한번 까봐요. 과연. 아, <laughs> 진짜 쉐이크통 나왔네. 여기는 거지가 2명밖에 없네. 아쉽지만 딴 서버로 가봐야겠다. 자, 밀라에몽이 선물 들고 가요. <laughs> 이거 진짜 생긴 거부터랑 이 초대형 선물 상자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야. <laughs> 여기는 이제 거지가 없는 것 같아. 아, 거지가 없다. 기부 좀요. 한 명 있다. 한 명 있어. 스타터 에그 초보구나. 그래, 초보에게 하나 드려야지. 짠. 까봐. 까봐. 오, 아, 삼중 유모차. <laughs> 까비. 여기는 없네. 여기는 없어. 여긴 거지가 한 명밖에 없었어. 초보. 자, 다른 서버로 가자. 여기 울트라 파워 거지랑 거지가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도 하나씩 줘봐야겠어. 까봐. 아, 까비. 레어 아이템 나왔네. 어떻게 슈가 초항 거지. 호행. <laughs> 호행이래. 호행. 호행. <laughs> 호행. 이거 받고 거지야 행복하렴. 까봐. 슈가 초항 거지. 그리고 사기도 당하고 돈도 없고 템도 없어요. 왜 안 까? 까라고 줬는데 왜 선물 상자 안 까니?
아, 더러워!
까라고 줬는데 왜 선물 상자 안 까? 선물 상자 얼른 까. <laughs> 선물, 깐다, 깐다, 깐다. 과연, 과연. 오, 대박! 오, 대박! 오, 대박! 와, <laughs> 와! 축하드려요. 오, 중고에서 호버보드 나왔어. 레전더리 아이템. 오, 오. <laughs> 축하드려요. 아, 진짜 축하드립니다. 진짜. 아, 되게 재밌다. 이 주는 맛이 있네. 호행. <laughs> 이제 호행하지 말고 웃으세요. <laughs> 아까 호행 할 때 진짜 웃겼다. 다들 다음에 또 밀라에몽으로 올게요. 아, 진짜 나와서 축하드립니다. 진짜. 그럼 안녕. 도망쳐. 뭐야, 누가 나한테 테디베어 줬어. <laughs> 그럼 진짜 안녕. <laughs> 재밌다, 재밌어.